어, 예수님은 죄가 있으실까요? 없으실까요?
없습니다.
예수님은 왜 죄가 없으시죠? 우리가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죄가 없다라는 것을 교회에서 이렇게 가르쳐 주죠. 거의 주입식 교육처럼 예수님은 죄가 없어! 알려주죠. 거의 교리, 교리와 신학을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교리나 신학을 세우기 전에 성경이 먼저 있었어요. 성경을 통해서 그 교리나 신학들을 세워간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에 근거해서 예수님이 죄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해야 합니다. 어, 예를 들면은 예수님이 죄가 없으시다라는 말씀의 가장 큰 비중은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어, 이 구절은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았지만 죄는 없, 없으시다. 이 말은 이제 시험에 이기셨다라는 말을, 그 의미를 내포하고 있죠. 예수님이 죄가 없는 이유는 시험에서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마귀의 시험에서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찾아볼 수 있어요. 예수님이 어떤 시험을 이겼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마귀에게 시험을 받는 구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시험에서 이기시고 죄 없으심을 증명하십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오늘 본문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오늘 본문이 없다면 어, 어떻게 될까요? 오늘 본문이 없다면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신할 수 없게 됩니다. 오늘 본문이 없다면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예수님이 죄가 없으시, 죄는 없, 죄가 없으시다 이 구절이 힘을 잃을 겁니다. 최초의 사람이 누구였죠? 그리고 또 한 명 누구죠? 네, 아담과 하와이죠. 아담과 하와가 처음 창조되었을 때 그들은 죄가 있었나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보시면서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아담과 하와는 최초의 인성은, 그들이 가진 최초의 인성은 타락하지 않았습니다. 타락, 하지만 타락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는데 타락의 가능성은 최초의 인성이 가진 특징이었습니다. 어, 아담과 하와에게 뱀이 다가와서 간교한 목소리로 유혹을 하게 되는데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타락을 하게 됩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만약에, 정말 만약에 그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에서 이겨냈다면 아담의 순종으로 인하여 사람은 완전한 인성으로 불리었을 겁니다. 하지만 아담과 하와는 사탄의 시험에, 시험을 이기지 못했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불순종하였습니다. 사람에게 이제 죄가 생겨난 거죠. 그리고 아담의 핏줄 아래에 있는 모든 사람은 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예수님도 아담의 핏줄로 사람의 모양으로 이 세상에 태어났는데요. 처녀로부터 잉태되어서 다른 사람들과는 구별되게 이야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분명하게도 한 사람이었습니다. 한 명의 사람이었습니다. 여기에서 마귀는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지금까지 죄 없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는데 하나님의 가장 헌신적인 종이었던 아브라함, 모세, 다윗, 엘리야 이들도 죄 앞에 넘어진 적이 있는데 심지어 죄 없이 창조되었던 아담과 하와도 내가 넘어뜨렸는데, 내가 타락시켰는데 예수 당신도 아담처럼 아직 타락하지 않은 것뿐이지 앞으로도 타락의 가능성이 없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 당신도 사람으로 태어났는데. 내 손아귀에서 죄가 가득한 세상을 건져내려면, 사람들을 구원하려면 너도 죄가 없어야지. 죄가 있다면 너도 내 손아귀에 있는 거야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타락할 수 있다고, 이제껏 타락하지 않은 인성이 없었다고 마귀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마귀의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하나, 자신이 하나님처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자신의 발 아래 두는 것을 가장 큰 목적으로 두고 있습니다. 그런 마귀에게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으로 태어났다, 그 사람의 몸으로 내려온 일은 더 없는 좋은 기회로 여겨졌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마귀는 드디어 예수님을 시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사실 마귀의 권능은 전지전능에 가깝습니다. 마귀는 이 세상의 모든 지혜와 지식에 통달해 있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있어서도 충만하였습니다. 단지 미래를 예언할 능력만 없을 뿐이죠. 마귀의 능력은 이 세상 그 무엇보다 뛰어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을 부자로도 가난하게도 만들 수 있고 로또 복권에 당첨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사람의 목숨만 제멋대로 하지 못할 뿐 사람의 건강까지도 좌우할 수 있을 만큼 충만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지전능에 가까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할 때 예수님의 그 완전한 인성을 빛나게 할 조연으로서 등장을 하는 걸까요? 예수님께서 시험에서 이길 거라, 예수님은 시험에 이길 거다라는 것을 예상하고서 마귀는 예수님 앞에 나타났을까요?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확증하, 확증해 주기 위해서 패배를 자처하고 예수님 앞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의 존재를 인식하고 다가왔고 가장 큰 기회라, 기회라고 생각하고 나타났을 때 하나님을 자신의 발 아래에 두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사십 일의 금식으로 약해질 대로 약해진 예수님을 보면서 승리를 확신하고 다가왔습니다. 마귀의 세 가지 시험은 하나님을 빛나게, 빛나게 하기 위한 핑퐁이 아니에요. 시험 하나하나가 예수님을 무너뜨릴 하나하나가 창이고 일격필살의 그 스매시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마귀가, 마귀의 첫 번째 시험은 연약한 인간의 몸이 가진 식욕이라는 약점을 공격하는 일격필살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삼 절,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님은 분명히 사십 일의 금식을 하시면서 주리셨고 참을 수 없는 배고픔을 가지셨습니다. 사실 예수님의 기적을, 예, 사실 예수님은 기적을 통해서 육체의 굶주림을 해결할 능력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실제로 빵 다섯 개, 빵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신 그런 기적을 일으키신 적이 있고, 따라서 돌로 떡을 만드시는 기적을 일으키신다고 그것을 그릇되다라고 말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마귀가 시험하는 그 본질은, 본질은 무엇일까요? 문제의 핵심은 기적 자체를 시행하는 것보다도 오히려 그 기적이 가져올 결과가 하나님과 예수님의 관계에 미칠 영향에 있습니다. 마귀가 첫 번째 시험에서 원하는 것은, 목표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거슬, 거스르고 그의 굶주림으로부터 스스로 벗어나는 일입니다. 사실 사십 일 동안 금식하는 일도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하게 된 일이었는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오래도록 금식을 하는 일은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지금 이때를 제외하고는 없는데요. 예수님의 금식의 의미는 하나님 말씀에 따르는 겁니다. 신명기 팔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이 신명기는 모세가 이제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하신 말씀이었는데, 모세는 신명기, 신명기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사십 년 동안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떤지, 그 명령에 따르는지 따르지 않는지 알려고 광야, 광야에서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회상합니다.
하지만 엄밀하게도 이스라엘은 이 시험에 실패하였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이 절 삼 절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어 이 온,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칠 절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니라. 이때가 지금 만나를 받기 직전이었는데 음식이 부족하자 이스라엘은 여호와 하나님을 원망하였고 므리바와 마사에서는 물이 없다고 하나님을 원망하였고 이스라엘은 금송아지로 우상숭배에 빠져들었고 이스라엘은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만나를 움켜쥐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실패한 곳 광야에서 성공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하지 못한 성공을 이루신 거죠. 예수님은 이스라엘이 실패한 율법 아래 들어가셨고 예수님은 말씀으로 사십 일을 보내셨고 성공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를 위한 구원 계획 속에 스스로를 낮추시, 낮추시며 끝없이 내려가셨습니다. 그리고 신명기 팔 장 삼 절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이 말씀은 마귀의 첫 번째 시험의 대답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일격필살이었던 예수, 그 예수님, 예수님은 그 마귀, 마귀의 시험을 피한 예수님은 다시 시험을 받습니다. 마귀가 생각할 때, 아, 예수님께서 시험을 다 이기실 건데 내가 조연으로 빛나게 해드려야겠다, 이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라도 인간이라면 이겨내지 못할 유혹을 줘야지, 무너뜨려야지, 이 마음으로 다가왔다라는 것을 유심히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자신만만한 태도로 시험에 다가왔다라는 것을 유념해야 합니다. 두 번째 시험은 말씀을 토대로 시험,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오 절과 육 절. 그럼 여러분들이 읽어주시겠어요? 시작.
이에 마귀가 그를 끌고 성소로 데려가 성전 꼭대기에 세워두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첫 번째 시험에서 예수님께서는 신명기 팔 장 삼 절의 말씀을 인용하여 말씀을 토대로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토대로 답변을 하자 마귀도 이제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이 시편에 나오는 말인데 마귀의 말은 사실 사실, 사실이었습니다. 만일 예수님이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셔서 뛰어내리신다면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을 명하셔서 예수님을 보호해 주셨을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서 천사들이 예수님의, 예수님을 보호한다면 심지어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봤을 겁니다. 성전 꼭대기에서 천사들과 함께 나타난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봤을 겁니다. 이 마귀의 시험과 별개로 예수님이 성전 꼭대기에 올라서신다라는 그 장면은 유대인들의 전승에 있는 내용입니다. 유대교 랍비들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한번 다음 넘겨주시겠어요? 예, 랍비들의 전승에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의 랍비들은 다음과 같은 전승을 전한다. 왕 메시아가 오실 때에 그는 성전의 지붕에 서서 말씀하시기를 너희 고통받는 자들이여 너희의 구원의 때가 가까우느니라 하실 것이다. 기록된 대로 모든 자가 와서 왕이신 메시아 발 아래 티끌을 핥을 것이다. 또한 모든 사람이 와서 메시아와 이스라엘 앞에 머리 숙이며 우리는 그와 이스라엘의 종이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할 것이다. 이게 탈무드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마귀의 시험과는 별개로 예수님의 성, 예수님이 성전 꼭대기에 올라서시는 이 장면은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누구나 알아볼 수 있, 있을 만한 일이었습니다. 랍비들은 이런 일을 기대했어요. 성전 앞에서 천사들이 예수님을 수, 수종 든다는 그 예수님의 신성이 나타나면 모든 유대인들이 주님의 발 앞에 무릎 꿇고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예수님의 종을 자처할 것이다 라는 유대인, 유대교의 전승이 있는 거죠. 하지만 유대인들의 이 전승은 메시아의, 이 메시아의 모습은 아직 나타나지 않는 이 세상 끝날에 나타나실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지금 우리가 가진 믿음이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그의 거룩한 신성과 함께 하늘로부터 내려오시면 우리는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절하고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우리는 주장을 하고 말할 것입니다. 근데 마귀는 예수님의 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정체성을 두고 어 지금 말씀을 한 겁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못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정체성을 두고 철저한 외로움 속에 고립되어 있는 예수님을 두고서 마귀는 말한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미련한 사람들이 너를 알아볼 수 있을까? 사람들 앞에서 너의 정체를 밝혀봐. 너의 신성을 보여봐. 이렇게 마귀는 이야기를 한 거죠. 하지만 이천 년 구원 역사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단지 이스라엘의 메시아가 아닌 온 인류의 메시아, 그 구원자가 되기 위해서 한 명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서 그 신성과 정체성을 숨기셨습니다. 만약 이때 예수님께서 그 신성을 보이셨으면, 천사들이 나타난 것은 신성입니다. 그 신성을 보이셨다면 이스라엘을 로마로부터 구원할 수 있을지는 몰라, 모르나 온 인류를 구원하실 수는 없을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시험에 넘어지, 넘어지지 않으셨습니다. 온 인류를 향한 사랑으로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외로움을 감당하셨고 지금 당장 신성을 보이라는 마귀의 유혹에 맞서서 넘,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이렇게 시험하는 일들은 빈번하였는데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입니다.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사 절입니다. 고향으로 돌아가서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오십칠 절 오십팔 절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앞에서 예수님께서는 그의 능력을 보여주시지 않았습니다. 표적을 보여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고향으로 돌아가셨을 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 구태여 그의 능력을 많이 보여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장단에 맞춰주는 일은 하나님의 뜻에 벗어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신성은 놀라워할 만한 이적이나 표적 따위에, 따위에서 나타나는 그런 성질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귀에게 이렇게 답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사 장 칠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예수님께서는 마귀의 일격필살인 두 번째 시험에서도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고 하시면서 말씀에 의지하면서 이후의 사역에서도 하나, 하나님을 시험한 사람들의 장단에도 놀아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마귀는 이제 세 번째 일격필살을 준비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팔 절과 구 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온 세상을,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마귀에게 넘어가 있는 세상 권세를 구해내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구원사역의 종지부를 앞두고 이 십자가의 고통을 두고서 예수님께서는 두려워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는 죽음의 고통을 앞두고 천하, 천하 만국을, 천하 만국의 권세와 영광을 주겠다는 이 유혹을 앞두고 이 죽음의 고통 없이 이것을 얻어낼 수 있다는 것에 강력한 유혹을 받으셨을 겁니다.
예수님의 구원을 지금 당장 이뤄낼 수 있는 일이 마귀가 지금 말한 겁니다. 천하 만국을 그 영광을 너에게 주리라. 이 세상의 왕으로 군림하고 있던 마귀에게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얻어낼 수만 있다면, 세상을 구원하면서도 마귀의 패배를 시인하는 이 일을 할 수만 있다면 십자가의 고통을 피하면서 얻어낼 수 있는 이 제안은 달콤했을 겁니다. 하지만 마귀는 이것을 위한 대가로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란 단서 조항을 덧붙였습니다. 만약 이 제안이 그냥 다른 줄 수 있는 그냥 좋은 거, 그냥 줄 수 있는 거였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얼마든지 내어주고 마귀에게서 이 세상을 빼어, 빼앗아왔을 겁니다. 하지만 이 대가는 하나님의 거룩을 무너뜨리려는 시도였습니다. 마귀의 목적은 하나님처럼 되는 것이라고 했고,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아들에게 경배를 받을 수 있다면, 하나님보다 더 높이 올라설 수만 있다면 하나님의 거룩을 무너뜨리고 최종적으로 마귀의 목적이 성취되는 일일, 일, 일이었습니다. 마귀의 입장에서는 살을 내어주고 뼈를 취할 수 있는 강력한 기회였던 거죠. 하지만 이 마지막 시험조차 예수님께서는 다시 말씀으로 이겨내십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 절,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만약 예수님께서 이 시험에 넘어가셨, 넘어가셨다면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라는 그 율법을 어기게 되는 것이고, 그 율법을, 그 거룩을 잃어버리셨, 잃어버리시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거룩을 두고 마귀는 하나님을 비웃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장의 성취를 위해서 하나님의 거룩을 잃어버리는 선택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셨고 마귀와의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마귀는 이제 더 이상 예수님을 시험할, 시험할 그 타락의 가능성을 보지 못했습니다. 자신만만하게 예수, 예수님을 타락으로 이끌려고 다가왔던 그 마귀는 하나님의 거룩을 무너뜨리고 진정한 주인공으로 거듭나려고 했던 마귀는 이제 꼬리를 내리고 도망을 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일 절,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마귀의 시험들은 예수님의 그 거룩을 무너뜨리려는 시도였습니다. 거룩에 티끌이 생긴다라는 것은 거룩이 더 이상 거룩이 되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결국 거룩이라는 것을 보이셨습니다. 시험을 시작하면서도 마귀는 예수님께 질문하였습니다. 예수, 당신도 아담처럼 아직 타락하지 않은 것뿐이지 타락의 가능성이 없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모든 시험에 이기셨고 마귀에게 이제 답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거룩을 지키는 나의 인성은 무너뜨릴 수 없다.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타락의 가능성이 있나요? 없나요? 이제 없다라는 것을 이 시험을 통해서 이제 우리는 알 수 있는 겁니다. 마귀가 타락의 가능성을 보았다면 네 번째 시험, 다섯 번째 시험 더 시험을 하셨겠죠. 하지만 마귀는 이제 시험을 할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타락할 수 없는 분이셨던 거죠. 인성이 가진 연약함에서 예수님은 배고픔을 정복하시면서 말씀이 핵심임을 보이셨고, 세상이 알아볼 예수님의 신성을 드러내지 않으셨고, 언젠간 성취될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당장 성취하기 위해서 마귀에게 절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타락하지 않을 완전한 인성을 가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완전한 인성을 보이시기 위해서 그의 거룩한 신성을 이용하지 않으셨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그 신성을 가지고 마귀에게 이기셨다면 마귀는 이렇게 토를 달 수 있었겠죠. 아담은 신성을 가지지 않으셨는데 그 신, 신의 성질, 신성을 가지지 않아, 않아서 내 타락, 내가 했던 유혹에 넘어졌던 거지, 예수 당신이 신성을 가지고 이 시험에서 이겼다면 진정하게 당신의 타락의 가능성, 그 사람으로서 타락의 가능성을 어, 나는 아직 인정할 수 없어. 타락의 가능성이 없다라는 것을 인정할 수 없어. 이렇게 토를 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시험에 이기고자 신성을 전혀 사용하지 않으셨고, 어떤, 어떤 한 사람이 시험에서 이길 수 있다라는 것을 눈으로 보이셨습니다. 이미 인류에게 주신 말씀을 토대로 승리하셨고 말씀의 능력에 의지하여 마귀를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마귀는 예수님의 인성을 가지고 그 타락의 가능성을 이야기할 수 없게 된 거죠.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예수님께서는 본격적인 사역을 앞두고 삼 장의 마지막에서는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세례를 받았을 때 무슨 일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성령을, 성령을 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아, 하나님의 아들됨을, 그 거룩한 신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신성을 인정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사 장에서 오늘 본문에서 바로 이어지는 이 사 장의 오늘 본문에서 마귀의 시험에 승리하시면서 완전한 인성을 인정받으셨습니다. 거룩한 신성과 완전한 인성을 사역을 앞두시고 인정받으셨습니다.
완전한 신인이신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의 기대처럼 나타나서 왕으로 군림하지 않으셨습니다. 반대로 예수님께서는 밑바닥 끝까지 내려가셔서 더욱더 내려가셔서 죄 없는 모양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은 이유는 온 인류를 위한 제물이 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거룩하신 신성은 죽음을 피할 수 있는 능력이 되었지만 예수님은 죽음을 받아들이셨습니다. 예수님의 완전하신 인성은 예수님을 죽, 그 십자가에서 죽음을 이유를 찾을 수 없었지만 예수님은 죽음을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음을 받아들인 이유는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받아들이셨습니다. 창세의 과거로부터 세상 끝날의 모든 인류의 죄를 짊어지셨고 그 은혜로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죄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믿는 우리 고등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온 인류를 위한 사랑을 확증하셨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복음서에 나타나는 사도들의 증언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믿음을 더욱 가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우리 나아갑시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